네, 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올뉴 K 쓰리 한 대가 입고를 했는데요. 어, 사고가 나셨는데 가해자예요. 그래서 상대방 대물보험 접수해 줬고, 차주분 차량도 이제 고치려고 자차 추가 접수하셔 갖고 오셨는데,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가 앞문, 뒷문, 스테프 이렇게 세 군데에 데미지를 먹었고요. 문짝은 <laughs> 이건 못 씁니다. 보시다시피 전체가 다 우그러져 가지고요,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전에 저희가 알티마 차량 소개해 드린 것과 똑같이 보시면, 어, 틈이 벌어져 있죠. 문짝이 틀어져 있어 가지고 지금 요 차량도 비 오면 물이 <laughs> 들어옵니다. 그래서 앞문 교짝 교체하고요. 뒷문짝도 찌그러졌고 칠이 까져서 도색이 들어가야 되고요. 스테프 가니쉬도 지금 찌그러졌습니다. 이거 역시 판금 도색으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요 차량들 보시면 이 하단면이 민자가 아니고 오돌도돌한 언더코팅이 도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판금을 하고 빠데를 바르면 저 밋밋한 언더코팅이 모두 사라지고 민자가 되기 때문에 어, 도색하기 전에 라인 치고 언더코팅 도포해주고 나서 도색을 해야 수리한 흔적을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다행히 자차보험에 들어 계셔가지고 이제 자차보험으로 수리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개인 돈으로 수리를 하시려면 돈이 많이 깨져요. 그래서 자차보험 처리로 진행을 할 겁니다. 아, 요거 작업 과정하고 출고 직전에 어떻게 물건이 나왔는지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예, 올뉴 K 쓰리 작업 다 끝났습니다. 결과물 보시죠. 어, 작업 사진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앞문짝은 교체를 했고요. 뒷문짝은 판금도색, 그리고 스테프도 판금도색으로 작업은 잘 나왔습니다. 어, 하단 오돌도돌한 언더코팅까지 다 복원을 했기 때문에 수리한 흔적은 조금 줄일 수가 있었고요. 안쪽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세차까지 이제 해놨으니까 출고만 하면 돼요. 케이쓰리는 요거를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 차 또 올려 드릴게요.